랜슬이 초반에 아무것도 못해요. 보스도 못 잡고요. 라인도 못 잡습니다. 그래서 뽑는 거예요. 인디가 뭐, 그래서 인디를 15를 찍을 생각이에요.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초반에 상당히 강력해지거든요. 인디가 더 잘 싸워요. 랜슬롯보다 초반에는. 자, 망했죠? 다행히 죽진 않았는데 궁 없었으면 죽었죠 이거. 이분이 운이 좋네요. 엄청 잘 풀리시네. 그리고 랜슬도 잘 뽑아주시고. 니티님이나 세웅님 방 들어가셨으면 이미 층수가 꽤 높으실 만한 플레이를 하고 계세요. 잘하시네요. 야, 보스 운이 진짜 좋으시다. 김헬님 안녕하세요. 포크 하나랑 와트 하나만 나오면 데인 하나하고 와트 하나면 되겠는데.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
뭐 100층은 아직 모릅니다. 보스가 어떻게 돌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반각이 부족해요. 뒤에서 모노폴리가 더 나와야 됩니다. 이걸로 부족해요.
어둠에 빠진 자들을 찬양해볼까?
유물은 고르실 수가 없어서 의미가 없고요. 유물은 나오는 대로 써야 되는데 금고는 있으셔야 되고, 나머지 신화는 개구리, 냥법사, 모노폴리, 개구리, 냥법사, 모노폴리, 랜슬롯, 배트, 로켓추 이렇게는 있으셔야 돼요. 6가지의 신화는 필수입니다. 필수. 선택이 아닌 필수.
와, 금방 오졌어. 얻어 걸렸구만.
애매하네. 다음 턴에 폭풍 거인을 노려야겠군요. 이야, 보스 달달하네. 요거 새로 한 개씩 팔고 새로 뽑으셔야 돼요. 다 잠겼네요. 기절 다 고장났습니다. 한 번에 다 팔면 뚫리거든요. 이 게임에서 당한 농락요? 농락이야 뭐 맨날 당하죠. 산적 테러 같은 거, 뭐 사신한테 다 지워지는 거. 모든 유튜버 중에 가장 억까가 심한 방송 중에 하나예요. 하티스님 안녕하세요. 마마는 1레벨이라서 제대로 써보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쓰신 분들 말로는 평가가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써야 되나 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후기가 좋았으면 썼을 것 같습니다. 근데 기존에 쓰시던 분들 중에 그 누구도 칭찬을 하지 않았어요.
자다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좀 나라.
와, 칼이다.
딴, 딴, 따다단. 산적 두 마리. 타이타구만. 어쩔 TV? 산적이 나오던지 말던지. 이거 3번에 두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 랜스를 호랑이 치우고 랜스를 앞으로 가세요. 호랑이 이제 필요 없습니다. 랜스를 저 앞으로. 그렇지요. 퍼펙트. 좋아요. 근데 12렌이 아니군요. <laughs> 6렌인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뭐 보상 받으실 만큼 충분히 잘하고 계셔가지고 완벽합니다. 아니요. 지옥버스 안 돼요. 그냥 이분이 잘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자기 레벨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내신 거예요. 저는 딜러가 되어 드리는 거지 버스는 안 됩니다. 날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냐. 어림없지.
모노 다 죽어도 반각이 살아있습니다. 아직까지. 위에서 반각을 버텨주셔가지고 위에서 반각 안 챙겼으면 이거 다 터졌어요. 모르겠네요. 그냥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는 겁니다. 레벨 낮은 분이 들어오시던 높은 분이 들어오시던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드려요. 아까 산적만 안 만났어도 아이 참. 산적 만난 게 조금 거슬리네요. 최윤님 안녕하세요. 산적만 안 만났어도 훨씬 더 잘 싸우고 있을 텐데 말이죠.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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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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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죽어라 고마. 갑시다 100층으로. 호랑이랑 랜슬 자리 바꾸세요. 호랑이 뒤로 빠지고 퍼펙트. 기어도요. 12 랜슬이 아니라서 제가 높을 수밖에 없죠. 저도 랜슬이 있기도 하고.
아니요, 지옥버스는 후원 안 받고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이분이 잘하신 거고 운도 좋으신 거고. 지옥 후원은 세웅님 방송에 하셔야 돼요. 자, 갑시다. 컷!
고생했어.
오, 열쇠.